우성티비였습니다. 오늘은 엘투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즐겨보도록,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은 솔라를 한번 돌려볼까? 다 빼고요. 그냥 다 빼고 컷, 이거 캐릭터 이렇게 하고 솔라로 한번 L, 엘투 딴 사람들은 이런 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부밀터널이야. 부밀터널. 별은 네 개고요. 이렇게 오른쪽과 왼쪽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게 타임 어택 건데, 오늘 이 맵들 두 바퀴는 이제 한 바퀴씩 돌고 한 바퀴는 그냥 한 바퀴씩 할 건데, 오늘 이거 타임 어택 안 할 겁니다. 이게 타임 어택 안 하면은 막 두 바퀴 다 돌아야 돼가지고 타임 어택을 한 거예요. 타임 어택은 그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주행 종료 누르면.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타임 어택 한 건데, 이거 뭐 이거 이거 좀 느리게 나왔다고 뭐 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오늘은 타임 어택을 할 게 아닙니다. 타임 어택 하는 거 아닙니다. 아, 이거 탔어야 되는데. 참고로 이거 뚫을 수 있어요. 아, 여기 이건 지름길 하나 있는데 여기 상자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이 상자 부딪히면은 여기서 딱 꺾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와트리 가트리 커브 코스, 여기도 이제 커브 코스. 아야야, 아, 아, 부딪히면 안 돼. 어쨌든 첫 번째 부밀 터널 통과했고요. 사 위네? 다음 맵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맵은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입니다. 만약에 그 타임 어택 하실 건데 이, 뭔가 그 등급 못 하잖아요? 그 체험권으로 하시면 되고, 대충 맵은 이렇게 한번 달려볼게요. 좋고요.
자, 꺾고. 그리고 여기 지름길이 좀 있어요. 여기 특히 이 사이에 딱 들어가면은 소주통이 있는데, 요 소주통, 이 소주통은 쭉 달리면은 좀 시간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쭉 가면 되고, 그래서 꺾어주고, 그래서 드리프트 해주고, 여기서 바로 꺾고, 얘도 지금 두 바퀴잖아요? 근데 저는 한 바퀴만 돌 겁니다. 영상이 너무 길면 안 되잖아요? 자, 가겠습니다. 여기서 딱 꺾어주고, 아, 이게 맵이에요. 한 바퀴 꺾어주고, 꺾어주고, 여기서도 지름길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서 굳이 돌할 필요 없고, 부스터가 있어야지 딱 하고 넘어갑니다. 다음 맵 가시죠. 오늘 다음, 제 다음 맵은 차이나 황산이라는 맵입니다. 여기도 지름길이 있어요. 한번 달려보는 시간. 여기도 엘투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 맵은 엘투만 깬 사람들만 달릴 수 있습니다. 엘투 깨시면 돼요. 이런 거 달리고 싶으면. 자, 여기서, 자, 끌게 해줬죠. 여기서, 여기 굳이 안, 여기 사이에 지름길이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지도가 약간 갈라져 있죠? 여기, 여기 사이에 안 보이는데 여기 딱 들어가면은 요것도 지름길이에요. 요런 지름길 잘 활용하시면은 타임 어택 할 때 기록이 좀 많이 줄어듭니다. 전 이걸 나중에 할 거라, 이 타임 어택 같은 걸. 원래 여기서 또 이제 기록을 쭉 줄일 수가 있어요. 바로 여기. 요 터널에 부스터 쓰면서 딱 가면, 아! 이렇게 못 가면 뺑뺑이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에 좀 뺏기게 되는 거죠. 여기 딱 내려오면 돼요. 자, 이렇게 시간이 이게 이제 줄어들 수가 있는데 못 탔네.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는 사빙고라고 합니다. 정확하게는 사막의 빙글빙글 공사장인데 요거 특히 잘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엘투의 마지막 단계가 요거 이제 시간 안에 깨는 건데요. 그래서 이거 되게 잘해야 됩니다.
요런 거 잘하셔야 되고요. 아, 요 부분까지 약간 수월해요. 아이, 에, 잠깐만. 솔라가 진짜 안 좋은 점이 앞에가 진짜 길어. 그래서 딱 꺾고, 아이! 꺾고, 딱 꺾어주고, 여기서 딱 꺾어주고, 한 번 더 꺾어요. 꺾어주고, 아, 계속 꺾어. 여기는 일자 코스에서 그 여기서 딱 이렇게 꺾어주셔야 돼. 이렇게 딱 꺾어주고, 그래서 이렇게 와리가리 같단 부스터 꺾어주고, 꺾어주고. 제가 이거 엘투 땄을 때 이 분 몇 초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맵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번에 갈빙입니다. 갈빙. 이제 갈라진 빙산인데 여기가 약간 어려운 건 하나 있습니다. 달려볼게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쭉 가고 달리면 되는데, 자, 요 부분 여기서 딱 어렵고, 여기 이거 고드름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표정이? 요것도 좀 잘 부딪히고, 그리고 요 부분이, 요 부분에서 이제 제가 잘 떨어지는 분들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딱 점프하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서 진짜 이렇게 막 이렇게 가다가 떨어지는 분들 있어요. 이렇게 점프는 잘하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어, 왜 안 떨어져? 어쨌든 그 이 부분에서도 잘못하면 빠집니다. 자, 다음 맵 갈게요. 어, 뭐야? 자, 다음 맵은 여기가 좀 어려운 맵이에요. 황금, 여기가 좀 예전에 새로 나온 맵이었나? 세 번, 이게 예전에 새로 나온 맵인데 좀 어렵습니다. 여기가 끌기. 아, 아! 갑시다. 여기까지는 약간 수, 아!
자, 요 부분, 자, 걸기 가속도. 제가 이 부분에 되게 많이 붙여요. 이 부분! 이렇게 박아요, 이렇게. 이렇게 빵빵 박고. 그리고 여기는 약간 길이 좁아요. 길이 좁은 구간이고. 자, 꺾어주고요. 자, 여기서 꺾어주고, 꺾어주고요. 오케이. 아! 자, 뺑뺑이 한 바퀴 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맵 가도록 하죠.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네모의 산타! 산타면 뭐죠? 크리스마스죠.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입니다. 이런 움직이는 구간도 있고, 지금 약간 보시면은 크리스마스 모양이에요. 여기 지름길 딱 하고 들어주시고, 여기가 지름길입니다. 이런 토끼들 같이 생긴 것도 여기 있고요. 여기 부스터 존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이게 빵 말고 좀 가고요. 자, 브레이크. 자, 이거 요 사이 있잖아요. 요런 사이. 요런 사이는 빵 걸려가지고 요렇게 다 꺾어주면 됩니다. 아! 자, 다시 할게요. 굳이 부스터 없어도 돼요. 여기도 지름길이 있긴 한데 요렇게. 근데 또, 또 다른 지름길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여기서 딱 드리프트. <clears throat> 여기 부스터 중인데 지금. 그리고 이 부분 통과해야 돼요. 딱 통과하고 여기서 드리프트 딱 한번, 아! 통과 좀 됩니다. 이렇게 가자요? 그 점프 구간에 부스터로 생기는데 아까 부딪혀가지고 없어요. 다음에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새로 나온 맵인데 잠깐, 여기도 사 단계입니다. 사 단계 달려보도록 하죠. Let's go. 갑니다. 꺾어주고, 오, 우리 저부터. 제가 이 맵에서 이 맵이 지금 이 위입니다. 이 위. 아이템 적합도도 이 위긴 한데, 제가 이런 맵을 한동안 좀 안 달려왔는데, 근데 이거 처음, 이 처음 나온 거 보고 달렸긴 했어요, 이거. 그리고 요런 이제 방어막 같은 생긴 것도 있고, 여기 부딪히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서 저 지름길 하나 있는데, 지금 기도 여기 대각선 있잖아요. 여기서 딱 꺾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지름길 하나 했습니다. 자, 꺾어주시고요.
어, 주고 여기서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막 튀어나오면 이렇게. 아니 지금 차가 달리고 있는데 왜 나오는 건지. 봐봐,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드리프트. 어, 그만 이제 이거 이거 아, 또 부딪혔어. 자, 여기서 딱 돌려주면 될 것 같고요. 자, 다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맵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아니, 이십 분 나오겠는데? 잠깐만, 이게 차가 지금 만렙도 안 돼가지고 빨리 달릴 수가 없는데? 아니, 시간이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몰랐네. 이게 너무, 이게 너무 시간이 너무 길어. 여러분들, 이거 지금 차가 지금 좀 느려요. 만렙도 안 찍어가지고. 그래서 여기까지만 달리고 좀, 빠-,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고 좀 빠른 차로 갈게요. 너무 길어요. 지금 시간이 십삼 분이야 벌써. 너무 길어가지고. 나 솔라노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갈맵이 너무 많아요. 지금 여기 여기 이게 포레스트 지그재그인데 요거 좀 어렵거든요. 자, 여기서 막 지그재그로 막 하면 이렇게 뭐 지그 재그 또 지그 또 재그 지그 재그 지그 재그. 자, 다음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여러분들 저 빨리 달리기 위해서 지금 섀도우 셰퍼로 바꾸거나 사 레벨짜리. 자, 다음에 해적 국물입니다. 가셔 가셔. 와, 이거 오늘 이십 분 찍겠다. 여러분들 이거 참고로 좀 길어가지고 좀 길으니까 천천히 보세요. 이거, 이거 너무 길어 지금. 이 컨텐츠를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거는 이거 엘투를 모든 맵들 이제 다 한 번씩 돌아가면서 엘투에는 이제 이런 맵들이 있다, 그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기 지름길 했는데 이렇게 보고 가면 요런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못하면 떨어집니다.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야, 이쪽이네. 제가 이 맵을 좀, 이, 이거, 이거 지름길을 안 타가지고. 자, 이런 절벽 같은 데를 지나고, 제가 이 부분에 되게 많이 달리거든요. 요 용왕 부분. 지금 여기는 좀 수월하게 가는데 요 부분 이제 드리프트 할 때, 아이! 제가 늘 쓰는 방법이 이렇게 부스터 안 쓰면 벽에 붙어요, 약간. 그리고 여기 낭떠러지도 부분이 있습니다. 요런 부분 꺾어주면 딱 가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자, 이게 원끌기, 아우! 떨어질 뻔. 원끌기가 아니고, 자, 보물이 득실득실 한번 나왔습니다. 오, 그거 갖고 싶은데? 갖고 싶어. 여기서 딱 꺾어주시면 이런 지름길 같은 게 있습니다. 다음에 빨리 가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이번에 좀 얘도 사 레벨짜리인데 좀 맵이 엄청나게 길어요. 약간 경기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좀 이 풀숲 있잖아요. 이 풀숲 같은 데 생긴 거 여기 들어가면 진짜 느려집니다. 느려집니다. 이 구간만 좀 타면 돼요. 자, 요런, 여기 타, 이게 타이어가 사이로 들어가면 또 지름길인데, 저 빨리 좀 달릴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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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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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부딪히면 안 돼요. 아, 지금 빨리 달려야 돼요. 아, 이거, 이게 좀 보셨죠? 자, 이렇게 달렸는데, 그냥 푸시프 들어가면 좀 느려지는 것 같죠? 끌기, 또 끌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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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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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요런, 또 요런 길이 있고요. 저 빨리 좀 달려. 어, 여기 지름길 있죠? 여기 또 지름길 있네, 여기. 딱 지나쳐 주시고. 여기 도는데, 보였죠? 길이 좀, 아니, 대적스프가 더 길어, 여기? 왜 이렇게 더 긴 느낌이야? 빨리 달려, 바꿔서 가지고! 자, 이번에는 좀 특별한 맵을 왔습니다. 여기도 해적이에요, 해적. 이번에 이거 무슨 차냐고요? 삼 좀 가보세요. 퀴즈. 요 차 뭔지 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일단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이십 분 넘는다고. 이게, 이게 엘투 맵들이 좀 많아요. 역시 이 스테이지 하면. 자, 지금 거의 다 왔고요. 뭐야, 깜짝이야. 울기 더블 드리프트. 자, 여기서 딱 건너주고. 뭐 대포총알 있네. 꺾어주시고요. 자, 다 왔습니다. 다음에 빨리 가죠. 여러분들, 이제 약간 그 아까 황금 문명이 뭐였잖아요. 이거는 좀 다른 맵입니다. 약간 살짝 다른 맵입니다. 자, 얘는 일단은 스쿠터입니다. 무슨 스쿠터일까? 요 힌트는 이 스쿠터한테 있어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답은 바로 색깔이 뭐예요? 핑크색이죠. 답은 핑크 스쿠터입니다. 우리 스쿠터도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뭐 레인보우 스쿠터는 이미 사라져가지고 지금 없는데, 그 뭐야 옐로우 스쿠터 뭐 그런 것도 있고. 아, 아파. 여기 지름길 차이나 황산이랑 비슷하죠? 저는 지금 빨리 달렸고요. 자, 여기도 지름길 구간있습니다. 이 바위 특히 조심해야 돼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만 지나가지고 또 이렇게 요, 이런 거 조심, 이런 거 조심, 이런 거 조심. 꺾어주고요. 꺾어주고, 부스터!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엘투 맵을 제가 한 가지를 안 달렸긴 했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는 이제 에러를 한번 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고요. 자, 다음 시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